사람이 하기 힘든 부분의 업무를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대위아 로봇개발팀 박준홍 책임연구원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더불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언택트 사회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계에서는 로봇 중심의 스마트 팩토리가 화두로 떠오르고 있고요. 스마트 팩토리는 로보틱스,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과 같은 신기술과 로봇, 자율주행 기술, 관제 기술이 통합되어 전체 공정이 유기적이고 지능화된 기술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알앤에이 개발실은 로봇 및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는 에이엠알 에이지비, 주차 로봇, 무인 청소차, 지게차에 이르기까지 각종 로봇과 주변 장치의 하드웨어 개발, 시스템 제어, 펌웨어 개발을 독자적으로 수행하고 있고, 저는 에이엠알의 하드웨어 개발, 에이지비 신규 구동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에이엠알은 Autonomous Mobile Robot의 약자로 인공적인 가이드 없이 주변 환경을 인지해 스스로 경로를 계획하고 유연한 제조 물류 시스템 구현을 가능케 하는데요. 인지, 측위, 경로 계획, 주행, 안전의 기능을 가지고 있어 라이다, 카메라 등의 다양한 센서 활용을 필요로 하는 로봇입니다. 우리 팀은 완성도 높은 품질의 로봇을 개발하기 위해 연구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새로운 모빌리티 패러다임을 제시하고자 하며 특히 스마트 팩토리 기술을 적용한 혁신센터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제구조의 변화 그리고 기술의 발전은 자동차를 포함한 여러 산업 분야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 변화 가운데 현대위아는 자동화 생산 라인에서 로봇을 운영한 수십 년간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물류 관제까지 통합 확대하여 통합 제조 물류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솔루션을 통해 고객에게 새로운 경험과 만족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로봇은 스마트 팩토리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요소 기술입니다. 회사가 추구하는 목표의 한 축을 담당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현대위아에는 공동의 목표와 새로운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구성원들의 생각, 행동의 기준이 되는 아홉 가지 키워드, 위아웨이가 있습니다. 그중 로봇 개발팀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키워드는 고객 관점, 자기주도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사업에 있어서 고객의 요구 수준은 더욱 세분화되고 높아지고 있습니다. 내외부 고객의 관점에서 먼저 니즈를 파악하고 시장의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주도입니다. 수많은 도전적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 업무를 수행하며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주도적이고 책임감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스스로가 끊임없이 묻고 찾고 배워야 합니다. 그러한 태도와 업무 가운데 개인의 성장이 이루어지며 그 성장을 바탕으로 회사 역시 발전한다고 확신합니다. 로봇은 기계, 전기, 전자, 소프트웨어 기술 분야가 유기적으로 맞물려 개발되는데요. 자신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전문 분야에 대한 학습과 로봇의 기본 구성 요소, 제어 메커니즘에 관하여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높아지는 고객의 요구 수준에 부합하는 로봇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의 경험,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연관성이 낮아 보이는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탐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로봇에 대한 수요나 적용 영역은 더욱 확장될 것입니다. 그 수요에 발맞춰 로봇의 중요성은 강조될 것이고 연구개발의 범위는 확대될 것입니다. 우리 현대위아도 모듈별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활용, 특화, 고도화하여 다양한 기종 전개, 그리고 제조를 넘어 서비스 유통에 이르기까지 사업 분야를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구성원이 함께 로봇의 요소 기술에 대해 깊이 있는 경험을 쌓으며 현대차그룹 그리고 현대위아의 비전을 이뤄가는 초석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